와우.
내가 물을 많이 먹어야 되는데
응. 바지 엄청 귀엽다. 응? 우와. <laughs> 근데 물이 진짜 많은가?
물이 너무 많은가?
차라리 저 불에 올려볼까?
어, 아, 저기다?
<laughs> 응, 딱 좋다.
딱 좋지?
근데 뭔 말인지 알겠다.
비리지?
응.
원래 이런 거. 원래 이런 건가? 모르겠어, 나.
뭐, 아니, 난 밀폐라면 비리게 먹은 적은 없는데? <laughs> 아, 머리 잘랐어. 와, 멋지다.
털이 엄청 두툼한데.
음.
뭐야? 진짜 나와? 오. 하나, 둘, 셋. 어, 아, 예뻐. 그치? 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, 어머. 진짜 귀엽다.
저희 에그타르트 좋아하시면은
우리 삼 분 남았어요.
<laughs> 시간이 없다. 드디어, 드디어, 드디어 성공했습니다. 오, 맛있겠다. 이게 명란 그건가?
음, 그런 것 같아요.
응. 감동인데? 딸기.
이거는 음, 이거는 지금 방어 없다 그래가지고 방어로만 사오고 얘는 제일 좀 달달하게 마실 수 있는 걸로 기분 좋게.
첫 딸기다. 응, 응, 응.
너무 맛있겠다.
뭐야? 김치전.
김치전 여기?
여기다 올려 얹어볼게요.
와우.
오!
너무 맛있겠다.
너무 맛있겠는데? 오!
너무 귀여워. 너무 열심히. 내가 해볼게요.
한번 해보실래요? 도전?
<laughs> 도전. 이게 맞나?
어, 맞아, 맞아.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그 뭔가 되게 슥싹슥싹한 느낌은 아니다.
이렇게? 제가 해볼게요. 이것도 힘채비.
이것도 말고 싶은데 그 마는 건 아시죠?
응. 제가 말아볼게요.
네, 한번 말아보시겠어요?
이거를 이렇게 해야 돼요.
아, 그 수박, 수박 그것처럼.
스쿱을, 네, 스쿱이 없기 때문에. 이거 원하시는 거 맞죠?
예, 예. 본인 건가요? <laughs> 내 거 요만큼인데. 본인 거. 갑자기.
아니, 아니.
너무 열정을 다하셔가지고. 아, 배 아파.
반대? 반대 너무 잘 되죠? 반대였네?
네, 같이 한번 호 한번 불어보겠습니다.
네.
<laughs> 자. 어, 죄송.
음.
맞습니다.
This is shit, isn't it? Yep. Solid gold shit, maestro.